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문장이 뭔지, 문장 성분이 뭔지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렸었는데요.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문장 성분 하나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장의 주요 성분, 주성분부터 볼게요. 문장을 이루는데 꼭 필요한 성분을 주성분이라고 하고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서술어부터 설명드릴게요. 주어 먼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문장을 분석하게 되면 서술어부터 살펴보는 것이 순서가 맞고요. 국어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게 서술어거든요. 그래서 저도 서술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오십육 쪽 아랫 부분에 보시면 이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서 보충 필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서술어는 문장에서 동작이나 작용, 상태나 성질을 풀이하는 말인데요. 풀이하는 말이다. 여기에서 풀이라는 단어에 동그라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무엇을 풀이하느냐 라고 했을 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고 외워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동작이나 작용. 자, 여기 밑에 동그라미 일 번 하시고 어찌하다, 괄호하고 동사라고 적어주세요. 동작이나 작용을 풀이하는 건데 이를 담당하는 단어가 바로 동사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는 상태나 성질. 밑에 동그라미 하시고 이 번 어떠하다, 괄호하고 형용사라고 적어주세요. 상태나 성질을 담당하는 단어가 바로 형용사가 되고요. 자, 여기까지 교과서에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등이라고 하는 단어가 보이시죠? 자, 이 등에 해당하는 게 과연 뭐냐? 동그라미 삼 번 옆에다가 적어주시는데요. 바로 무엇이다 입니다. 자, 여기에는 괄호 안에 체언 플러스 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체언 플러스 이다 라고 했을 때, 자, 이 체언이 뭐냐 라고 하면 우리 품사 중에서 명사, 대명사, 수사 이 세 개를 합쳐서 체언이라고 합니다. 잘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 적어두시면 이게 계속 반복해서 나오거든요. 자연스럽게 복습하시면서 익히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주어를 볼게요. 서술어와 주어를 같이 묶어서 설명드린 다음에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예를 들어 살펴보도록 합시다.
주어는 문장에서 동작이나 작용, 상태나 성질의 주체가 되는 말이에요. 여기서 주체라는 단어에 동그라미 해주세요. 주체가 뭐냐라고 하면 무엇이, 누가에 해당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밑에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까지 정리되셨나요? 그럼 교과서 백오십육 쪽에 있는 문장을 예를 들어서 서술어와 주어에 대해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파랗다라는 문장이 있어요. 여기에서 어찌하다, 어떠하다, 무엇이다 이 셋 중에 해당하는 말이 뭐가 있나요? 어떠하다에 해당하는 말이 있죠. 바로 파랗다입니다. 자, 그래서 파랗다 밑에 밑줄 긋고 서술어라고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어떠하다는 바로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러면 뭐가 파란 걸까요? 파란 것의 주체는 뭔가요? 바로 하늘이가 되겠죠? 그래서 하늘이 여기에 밑줄 긋고 주어라고 하시면 됩니다. 한 문장 더 볼게요. 지후가 달린다. 이 문장에서 어찌하다, 어떠하다, 무엇이다 중 뭐가 있나요? 어찌하다 해당하는 것이 있죠. 바로 달린다 라는 부분에 밑줄 긋고 서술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찌하다는 동사에 해당이 되고요. 자, 그러면 누가 달리고 있죠? 달리는 행위의 주체는 누구인가요? 바로 지후가입니다. 그래서 지후가 밑에 밑줄 긋고 주어라고 쓰시면 되는 거죠. 한 문장 더 적어볼게요. 이거는 교과서에 없으니까 적어주세요. 이것은 책이다 라는 문장인데요. 자, 이 문장에서 어찌하다, 어떠하다, 무엇이다 이 셋 중 뭐가 있나요? 무엇이다에 해당하는 게 있죠. 바로 책이다, 무엇이다, 책이다. 그래서 이 책이다에 밑줄을 그으시고 이 부분이 바로 서술어가 되고요. 체언 플러스 이다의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책, 이게 바로 명사, 즉 체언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이다라고 하는 조사가 결합해서 서술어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책이다, 책인 것의 주체는 뭘까요? 뭐가 책인 걸까요? 뭐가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주어인데요. 이 문장에서는 이것은 이라는 형태로 나타나 있죠. 그래서 이것은 밑에 밑줄 긋고 이 부분을 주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이 헷갈려 하는 거 한번 복습해 볼게요. 하늘이 파랗다에서 여러분 하늘이에 밑줄 긋고 주어, 파랗다에 밑줄 긋고 서술어 이렇게 정리하셨죠? 자, 이것은 어절 단위, 즉 띄어쓰기 단위로 분석한 문장 성분에 해당합니다. 문장 성분은 뒤에 어로 끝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것을 우리 단어 단위 품사를 분석해 볼게요. 이런 경우에 단어 단위로 끊어서 체크를 해야겠죠? 먼저 하늘의 품사는 명사, 이의 품사는 조사, 파랗다의 품사는 형용사 이렇게 됩니다. 품사는 끝에 사로 끝난다 라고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러면 지후가 달린다 라는 문장도 똑같이 볼게요. 우리 주어 서술어는 분석했고요. 마찬가지로 단어 단위로 우리 품사를 분석해 보면 지후는 명사, 가는 조사, 달린다는 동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것은 책이다 라는 문장을 단어 단위로 품사를 찾아보면 이것은 대명사, 은, 은 조사, 책은 명사, 이다는 조사가 됩니다. 잘 정리되셨나요? 원래 수업을 계획했을 때는 주성분의 나머지 두 개인 목적어와 보어까지 같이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했는데요. 분량상 여기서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주성분의 나머지 두 개인 목적어와 보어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해당되는 부분은 지금 굉장히 조금씩 진도가 나가고 있는데 필기하는 내용이 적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좀 꼼꼼하게 정리하시고 혹시 이해가 잘 안 가거나 어려운 부분 있으면 꼭 개별적으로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 잘 정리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